포브를 지으러 산으로 갈까요? 포브를 지으러 강으로 갈까요?
자폭해로.
오, 깜짝이야. 아, 왜 쏴요?
<laughs> 걸렸다. <laughs>
아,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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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야, 지금 팀 킬 싸우고 있어요?
라비스님이 나 쐈어요.
아니, 그쪽에서 먼저 뒤쪽으로 서프레스 나왔잖아요.
저 아니에요.
말하지 마요.
<laughs>
아유, 진짜.
이야, 오빠 달려!
어!
우리 여기 놀러 왔나요?
<laughs> 아니, 쟤는 빨리 오아시스를 먹어줘야 우리가 이걸 점령을 하지.
와! 두탄 들어갔다, 두탄 들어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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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, 분대장을 쳤어.
안녕 아저씨.
<laughs> 우리 분대 정체성은 폭주족인가?
<laughs> 양아치들인 것 같은데 그냥.
마스크님 뒤에서 알피지 쏴줘요?
<laughs> 이게 뭐야, 얘 완전 동네
아니야, 안 터져.
적군 컨택!
양아치들이야. <laughs> 동네 양아치.
뭐야, 컨택?
적군 컨택!
저건 어딘데?
몇 도 몇 도?
어, 어, 동쪽에, 어, 약 오백 미터.
어, 오케이, 점령 완료.
동...
자, 꺾는다!
테크니컬.
얘 운전 겁나 잘하는데?
아직 살아있다는 게 신기하네.
<laughs> 저 헬멧도 안 쓰고 예, 앞에 가는 오토바이 정차, 정차합니다.
<laughs> 짭!
경찰이에요.
경찰.
<laughs> 헬멧, 헬멧 위반하셨습니다.
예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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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잖아요.
오.
아, 근데
얘, 이거, 얘, 어,
로켓도 있어요.
뭐야, <laughs> 바보 아니야.
잠깐만. 알맨!
뭐 알미히시야 자기가 박아놓고.
아, 뭐야.
<laughs>
어,
<laughs> 이거 진짜 좋아요, 이거.
큐티님 이 거대한 거.
나와, 아이, 가만있어요. 무슨.
어, 뭐야, 이거? <laughs> 이거 하방 뭐죠?
요, 요거 한번 하시죠.
이거 왜 안 지어지지?
아니, 저거, 이거, 이거 시래기던데?
로켓포, 로켓,
이거 왜 안 지어지지?
로켓.
아까 잠깐 초록색 들어왔었는데?
이거 뭐예요? 다련장?
어, 아, 아, 아.
어, 두 명 있어야 되구나.
핵시래기, 핵시래기.
저 이거 쓰고 싶어요.
됐다. 지어라 파브를.
어, 뭐야?
아,
이런, 아.
어, 스폰 벙커.
차, 차, 차에 아이지가 왔는데?
지어라! 노예들아.
오케이, 가자!
핫산, 이래라 핫산!
공병대다.
<laughs>
마스크님 갑시다.
어, 저, 아, 저, 뭐야. 깜짝아. 아군 트럭이구나.
누가 그렇게 가만히 있어가지고 하래요.
<laughs> 삽, 삽질 몇 번 한다고 이렇게 되냐.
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, 일어났다.
자, 이곳에 박격포를 짓습니다.
뭐야, 왜, 왜, 뭐야, 왜 또 부셨어?
박격포 타봅시다, 박격포.
박격포 지어요. 이래라 핫산. 왜 부수고 있어요?
어딨어요?
뭐야?
왜, 왜 부숴 자꾸 누가? 아, 우리 중에 스파이가
마스크님 자꾸 부쉈어.
아, 아니에요.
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엑스맨이 있었어.
<laughs>
<laughs>
아, 아, 들켰네.
마스크님 아까 기도 시간도 아닌데 기도한다고 사원 가시더니.
아, 그, 그때 신께서 엑스맨이
아.
아,
되라고 하셨습니다.
거기서 자본주의를 받아오셨나 보네.
네. 아, 거기서 엑스맨이 되라고? 네, 신께서
왜 안 지어지지?
어, 님들.
응답하셨어.
어, 됐다.
어, 됐다. 어, 내, 내가 사용한다.
안 돼! 아, 백 미터 떨어지잖아요.
박격포를 쏴라.
님들. 오.
근데 나 아군 잡는 거 아니야?
아니, 박효포 줘봐요. 제가 줄게요.
오케이, 지어라, 핫산드라. 핫산드라.
뭘, 뭘 또 줘? 뭘, 아.
지어, 이거.
으아, 으아, 으아.
보자. 저 컨택 바로 앞에 적군.
전 일하기 싫어서 도주합니다. 도주해야지.
거리는 오십 미터.
<laughs> 제이님 스냅바 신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니들, 니들도 다 슬리퍼 신고 있어요.
나도 스냅바.
<laughs> 카리스님 빼고 다, 다 슬리퍼 신고 있어요. <laughs> 이 열악한 애들.
아, 미치겠다.
저, 저 아군 지원해줄게요.
야, 위에 하나 올려줘요, 빨리.
박격포로. 폭격 개시!
뭐야?
아, 이게 뭐야?
뭐야, 이거 어디서, 언제, 언제 써? 이거 어떻게 써?
아, 이제 봤어요, 이거?
아, 이렇게
<laughs> 나의 대비 엄청나죠?
<laughs> 스웩이다.
나의 소울입니다.
이걸 내가, 이 게임을 내가 돈 주고 샀어.
아, 오케이.
아, 미치겠다.
돈 주고 산 게 더 충격적이다.
갓게임이잖아요, 갓게임. 이렇게 재밌는 게임 어딨어.
아, 웃겨.
아니,
마스크는 어디에요?
네?
맞습니다.
아, 잠시만요.
오케이, 뒤 안에다가 세우죠. 좀, 안, 좀 안전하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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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전진! 나가 싸워라, 용맹한 알라의 전사여.
뭐야!
알라의 전사여! <laughs> 아, 어디야, 이 나쁜.
뭐야!
이 자본주의의 개들, 어디냐?
아이, 병, 별 기상천외한 곳에서 쏘나 어디서 쏘는 거야?
찾고 있어요, 지금.
아이, 졸라, 저 진짜.
뭐지 마스크님 안 오세요?
죽었어요?
<laughs> 졸라.